안녕하세요. 오늘의 작가 수첩입니다. 그는 여러 양치기들 중에 한 사람이고 싶지 않았다. 양치기들 또한 선원이나 행상들처럼 마음속에 품고 있는 말 하나쯤은 있게 마련이었다. 그에겐 소녀가 사는 곳이 그랬다. 혼자서 자유롭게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즐거움조차 있게 만드는 그런 곳. 불쾌하고 허탈하기는 했지만 새삼스럽게 마음을 앓고 애태울 일은 아니었다. 그는 애마의 매끄러운 갈기를 쓰다듬으며 상처받은 몸과 마음을 달랬다. 그를 본 순간 가슴이 먹먹하고 숨이 가빴다. 사랑에 대한 집착의 끈을 스르르 놓은 바로 그때에 바야흐로 새로운 사랑이 찾아왔다. 눈이 내리는데 꽃이 폈다. 얼어붙은 땅을 움켜쥔 채 한 면은 고고하게 피어났다. 눈이 꽂힌 듯 꽃이 눈, 눈인 듯하였다. 단단한 줄기와 찬바람에 말라 그친 가지 끝에서도 고아한 꽃을 맺어 틔웠다. 그토록 느리게만 느껴지던 시간이 이만큼 흘렀다는 게 거짓말 같았다. 믿을 수 없다고 도리질 쳐도 시간은 갔다. 뻔뻔스러운 목숨이 이어져 사계절을 지났다. 아름다움은 용서받는다. 아름다움은 구원한다. 아름다움은 죄를 씻고 신의 감흥에 화답한다. 지상의 신국을 축조하고자 꿈꾸었던 신라 사람들에게 아름다움은 최상의 가치이며 신명이 자리한 증거였다. 그들은 누마루에 앉아 악기를 듣고 시를 주고받으며 여름을 배웅하고 가을을 마중하고 있었다. 화살처럼 내리꽂히는 햇빛도 습하고 치밀한 땅의 열기도 그들만은 서늘히 비껴가는 듯하였다. 누군가 귓가에 바투대고 밭과 큰 북을 울려대는 것만 같았다. 머리가 대쪽처럼 쪼개질 것만 같았다. 바삭 마른 갈비를 긁어 부싯돌을 댕기듯 질투가 검은 연기를 뿜으며 무섭게 지펴오른다. 그들은 이미 예정되었던 일들이 바야흐로 찾아왔다는 듯 웃을 수도 울 수도 없는 기묘한 얼굴로 마냥 미실의 슬픈 운명을 바라보았다.
잊지 않고서야 견딜 수 없었다. 잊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붙들고 가혹하게 자신을 몰아쳐야 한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